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어, 시월 삼일인데 시월 달이 되니까 아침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. 어, 바람이 차갑습니다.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이제 옷도 껴입고 이렇게 나왔어요. 이 배추밭에 왔는데 이 배추가 이제 결구가 어, 상당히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냥 배추통이 얼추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통이 다 이제 됐죠. 배추가 이렇게 이제 위는 막히고 벌써 이제 이게 둥그렇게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둥그렇게 어, 배추통이 보입니다. 아직 뭐 속은 어, 덜 찼을 텐데 어쨌든 겉에서 보기에는 이제 배추가 어설프게.